모은다, 모은다. 항아리 모으네. 이빨 봐, 이빨. 진짜 이거 찢으면 어떡해? 찢으면 어떡해? 모았다, 그래서 너무 귀엽다. 아, 저렇게 일자로 귀엽네. 나 하마가 저렇게 말 잘 듣는 동물인지 몰랐어.
와, 또 뭐 주나 봐.
이거 가까운 데서 주나 보다. 항상 음식을 내가 깔아놓고 가나? 까는 동안 여기 앞에서 보여주겠네.
봤어. 와.
우와. 어준아, 어준아. 너 대박이다, 대박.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인사를 안 해주시네요. 정말 외롭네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하마 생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마 생태 설명회 진행을 맡은 담당 사육사 송자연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부터는요, 저희 하마 친구들에 대한 정보와 서울대공원에 살고 있는 하마 가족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 되겠습니다. 자, 저희 친구들 밥 먹으러 올라온 사이에 얼른 개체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밥을 먹으러 올라온 가족들 중 가장 덩치가 큰 하마 보이시나요? 네, 이름은 하순이에요. 하순이는요, 저희 하마 친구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할머니 하마인데요. 이렇게 가족끼리 살다 보니까 아빠 하마로 오해를 받곤 하는데 암컷 하마, 할머니 하마가 되겠습니다. 하순이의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 하마의 일반적인 수명이 약 40년에서 50년 정도 되는데요. 저희 하순이의 나이가 가늠이 가실까요? 저희 하순이의 나이 올해로 무려 42살이 되었습니다. 1980년생 할머니 하마입니다. 나이는 굉장히 많지만 식탐 많고 아주 건강한 상태이고요. 모든 딸과 손녀딸들을 아우르는